오늘은 당뇨합병증 눈, 당뇨 망막병증 증상 예방법, 주사 레이저 치료방법 후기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은 혈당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 여러 가지 심각한 당뇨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당뇨합병증 눈, 즉 당뇨병성 망막병증은 당뇨병 환자에게 흔하게 발생하는 문제로 시력 손실을 포함한 다양한 시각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당뇨병 망막병증 원인, 증상, 예방법 및 레이저 치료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당뇨병 망막병증 원인. 일. 혈당 조절 실패. 만성적으로 높은 혈당 수치는 눈의 미세혈관을 손상시켜 망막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혈관 벽이 손상되고 혈액이 새어나오거나 막히면서 망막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 고혈압과 고지혈증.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당뇨병성 망막병증의 진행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들 상태는 혈관 손상을 촉진하여 망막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삼. 장기간 당뇨병 앓음. 당뇨병을 오래 앓을수록 망막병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십 년 이상 당뇨병을 앓은 환자들은 주기적인 안과 검진이 필수적입니다. 당뇨병 망막병증 증상. 일. 초기 증상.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나 미미합니다. 시야에 점이나 줄이 보일 수 있지만 대부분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 진행된 증상. 시력 저하, 시야 흐림, 시야에 떠다니는 점이나 선, 어두운 시야, 색상, 인지의 어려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망막 출혈이나 황반 부종으로 인해 심각한 시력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망막병증 예방법 및 치료 방법. 일. 혈당 조절. 엄격한 혈당 관리는 망막병증의 발병과 진행을 늦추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식이요법, 운동, 약물 치료 등을 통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 정기적인 안과 검진. 당뇨병 환자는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초기 발견과 치료가 진행을 늦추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혈압 및 콜레스테롤 관리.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적절히 관리하면 망막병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사. 레이저 치료. 진행된 망막병증의 경우 레이저 광응고술을 통해 비정상적인 혈관을 제거하고 출혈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 안구 내주사. 항브이이지에프 약물 주사는 신생혈관의 성장을 억제하고 황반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육. 유리체 절제술. 망막 출혈이나 황반 부종이 심한 경우 유리체 절제술을 통해 출혈과 부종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당뇨합병증 눈, 당뇨 망막병증은 당뇨병 환자에게 흔히 발생하는 눈 합병증으로 시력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혈당 조절, 정기적인 안과 검진, 혈압 및 콜레스테롤 관리 등 예방 조치가 중요합니다. 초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망막병증의 진행을 늦추고 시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의료 전문가와 협력하여 지속적인 관리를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꿀팁으로 혈당 낮추는 음식, 부작용 없는 천연 인슐린 덩어리, 여주 효능 및 여주 먹는 방법 같이 말씀드립니다. 천연 식이요법으로 꼭 챙기세요. 여주의 주요 성분으로는 식물 인슐린과 카라틴 모모로데신 등의 성분이 있으며 이들 성분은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주에 많이 들어있는 피인슐린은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데 특히 당뇨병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여주의 천연 식물성 인슐린은 우리 몸속에 인슐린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펩타이드의 일종으로 간에서 포도당이 연소하는 것을 돕고 당분이 체내에서 재합성하는 것을 방지하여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여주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의 쓴맛을 내는 모모르데신이라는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주에서 많이 발견되는 비타민씨와 아연, 미네랄 등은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전반적인 면역 기능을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규칙적인 배변을 지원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소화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시스템에 항염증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전통의학에서는 여주 추출물을 여드름 및 습진과 같은 피부 질환 등에 사용합니다. 여주의 항산화 및 항염증 성분은 건강한 피부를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십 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 여주 제품들을 추천합니다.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일 일 이, 삼 회, 일 회 이십에서 삼십 개씩 물과 함께 드시면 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휴대용기도 함께 드려 언제 어디서든지 복용이 가능한 편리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 분말가루 강추합니다. 초미립자 분말이라 찬물 우유 등에도 잘 풀리고 여주밥, 여주부침개, 여주떡, 여주삼계탕, 여주된장찌개, 여주샐러드 등 각종 음식에 첨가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여주분말 스푼도 함께 드려 더욱 편리합니다. 세 번째로 숭늉처럼 고소하고 맛있는 볶은 여주 티백차를 소개합니다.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여주만을 엄선하여 최첨단 해썹시설에서 정성껏 볶아 만든 냉온 수겸용 여주 티백 차이입니다. 찬물에도 삼 분이면 잘 우러나와요. 물을 끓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리해요. 이 리터 생수병에 티백 하나를 넣고 흔들어서 식수 대용 또는 운동 전후, 등산, 여행, 사무실, 운전할 때 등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고 간편하게 건강한 천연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무농약 말린 건여주입니다. 당일 수확한 해녀주를 깨끗이 세척하여 얇게 썰어 만든 말린 건여주입니다. 이 리터 주전자에 열 개 정도 넣고 끓여서 온 가족이 식수 대용으로 수시로 즐기시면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주즙 백세인생 육십 호입니다. 국내산 무농약 햇 여주만을 엄선하여 아낌없이 듬뿍 넣고 만든 걸쭉한 진짜 오리지널 여주진액 백세인생 육십 호입니다. 한 박스에 육십 포씩 포장되어 있으며 일 일 이, 삼 회, 일 회 한 포씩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고향집 어머님 국간장처럼 깊고 진한 자연 그대로의 맛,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건강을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가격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이왕이면 제대로 만든 믿고 먹을 수 있는 진짜 오리지널 제품을 드세요. 십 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은 최고만을 고집하고 최고만을 공급하며 품질로 경쟁합니다. 제품 구매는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 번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주문할 수 있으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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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토텐 점 컴에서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